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이 제자들이 아, 먹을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줄 알고 아, 까먹었다. 빵을 놓고 왔네. 그래서 염려하며 웅성웅성 거렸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왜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냐? 내가 지금 빵 얘기하는 것이 아니잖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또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그리고 나, 그 바구니에 광주리에 남았던 그런 사건들을 너희가 기억하지 못하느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시더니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누룩이 뭡니까? 누룩은 이 빵을 발효시키는 천연 효소입니다. 요즘은 이스트를 많이 쓰지만 예전에는 이 누룩을 사용해서 빵을 발효시켰습니다. 이 누룩을 조금만 빵에 반죽에 넣어놓고 숙성을 시키면 빵 전체가 부풀어 올라서 빵의 이 질감과 이 맛이 달라집니다. 이 빵, 밀가루의 이 본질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작은 누룩 하나로 밀가루 전체의 본질이 변하게 되는 누룩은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우리의 믿음에, 우리의 이 신앙생활에 이 누룩이 들어오면 우리 신앙 전체를 뒤흔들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 도대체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이 무엇이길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누룩을 주의하라 하셨는가요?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한번 살펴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극, 지금으로 치면 극보수주의입니다. 보수주의. 그리고 이, 이 일상의 어떤 생활이나 이 장로 이렇게 정해져 내려오는 전통을 너무나도 중요하게 여겨서 그것을 지키는 것이 이 말씀보다 우위되어 있는 그런 형, 상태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바라볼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의 이런 믿음, 그때만 그랬을까요? 지금은 그런 믿음이 없습니까? 지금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이 전통을 지키느라고 사실 우리 예배의 형식과 예배의 어떤 이 분위기와 이런 모든 것들은 사실 이 초대교회부터 시작이 된 것들이 아니에요. 오면서 오면서 로마 시대를 지나오면서 또 이렇게 지나오면서 쌓아져 내려온 전통들을, 그 전통들이 복음의 가치보다 더 우선시되고 그 형태를 지키는 것이, 그 모습을 지키는 것이 이 예수님의 가치를 따르는 그 삶보다 더 우선시되면 우리는 바리새인들과 똑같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런 우리의 형태, 예배의 형태, 예배의 방식, 우리 뭐 이 강대상의 이 성스러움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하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어떤 누룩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사두개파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극진보주의, 예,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것들을 좋아하고 세상의 것들을 받아들이기에 급급한 급진보주의입니다. 이들은 영혼 불멸의 그 영적 세계를 부인하고 세상 것을 이렇게 지켜내는 거에 관심이 많았던 그런 자들입니다. 지금 뭐 우리 부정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교회가 이 물질에 휘둘리고 우리가 이 힘에 휘둘리고 정치에 휘둘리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부끄러운 모습이고 너무나도 연약한 모습인데 우리 매일같이 그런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 대한민국 교회의 현실에 통탄할 따름입니다. 이처럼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파의 이런 교훈들이 이 제자들에게 누룩처럼 들어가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이런 가치관들이 들어가면 그 믿음이 변질되어서 전혀 다른 믿음, 전혀 잘못된 믿음으로 갈까 예수님이 염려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근데 이 시대에는 어떤 누룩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고 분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 세상의 관점들을 세상의 관점들을 교회 안에 이 심겨져 있는 여러 가지 이 교회 장로님들과 심지어 목사님들도 자녀 교육할 때 어, 이런 잘못된 관점들, 잘못된 누룩을 집어넣는 경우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주일 예배 끝나고 집에 가면 우리 고등학교 우리 아이들에게 야, 니네 인생은 공부가 공부를 잘해야 바뀌는 거야. 어? 공부를 잘해야지 네 인생이 바뀌는 거야. 이런 얘기를 아무 필터링 없이 그냥 합니다. 공부를 잘해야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대학에 가야 좋은 직장을 얻고 좋은 직장을 얻어야 니네가 돈을 많이 벌고 돈을 많이 벌어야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니네가 인정도 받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거야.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교회 안에 아이들한테 이런 가르침을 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못 버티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의 믿음은 순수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믿음은 그저 말씀을 가르치면 가르치는 대로 받아요. 전혀 말씀의 가치관과 다른 이런 가르침이 우리 아이들에게 들어가니 우리 아이들은 그 나이에 그 시기에 엄청난 갈등과 혼란과 문제가 야기되는 거예요. 이것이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심는 누룩이에요. 믿음의 본질을 바꿔버리는, 믿음의 가치관을 바꿔버리는, 그러면 내가 교회에서 왜 예배를 드리고 있어야 돼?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라면, 세상을 쫓아가는 것이 목적이라면 세상으로 가야지 왜 교회에 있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 교회 안에는 이 시대에 어떤 누룩들이 지금 우리를 공격하고 들어오나요? 유신진화론. 유신진화론 같은 경우는 창세기 일 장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이 과학적으로 어, 이 창조가 지금 과학적으로 어떻게 다르게 증명됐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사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바가 없는 것입니다. 진화론이에요. 진화도 지금 이 자료들 가지고 진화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 있는 그 세상의 과학도 증, 백 퍼센트 확신하게 증명하지 못한 일을 어떻게 교회의 목사라는 분들이 유신진화론을 외치며 그 창조가 진화의 이 과정에서 이런 뭐 창조가 나왔다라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창세기 일 장을 부정하는 것이고, 이것은 그러면 아담과 하와의 원죄의 사건이 부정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우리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건 믿지 않는다라고 했으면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어떻게 믿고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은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그것은 더 이상 신에 대한 믿음이 아니고 이성과 지성에 내가 신이 되겠다, 내가 왕이 되겠다라는 아주 교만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시대에 우리 동성애자들에 대한 관점이 특히 이 미국 교회에서 보면 많이 무너졌어요. 동성애 커플에게 이 주례를 해주고 축도를 하고, 우리가 그들을 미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죄가 정당화되고 이 죄가 당위성을 가지려고 하는 그것을 우리가 지지하고 그것을 밀어줄 수는 없는 거예요. 분명하게 동성애는 죄고 이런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기독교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누가 하겠습니까? 누가 그것을 주장하고 누가 그것을 지켜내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누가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바로 우리가 이 올바른 가치관과 올바른 믿음을 가진 우리가 그것을 지켜내야 할 당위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이 교회 안에 이 물질의 힘으로 어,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우리 교회는 돈이 없어서 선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교회는 아직 돈이 없어서 누굴 돕지 못해요. 아, 저 교회는 재정적인 후원도 없는데 어떻게 개척을 한다 그래. 물질이 내 사고의 중심이 되고 내 판단의 중심이 되고 내가 해나가는 일의 중심이 된다면 도대체 세상과 뭐가 다릅니까? 우리는 물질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 교회가 세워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이런 세상의 누룩이 우리에게, 우리의 자녀에게 들어가서 그 믿음의 본질을 바꿔버리고 그 바뀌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어서 지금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교회가 이 지경까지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삶에, 우리의 믿음에 누룩이 무엇인지, 우리가 제거해야 될 누룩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될 누룩이 무엇인지, 우리가 구별해야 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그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고 오직 예수님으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은혜로 우리가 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 무엇을 분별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며 아버지 내 삶을 주님 순수한 말씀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아버지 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부족한 것들, 또 나의 연약한 이런 것들이, 마음들이 받아들인 이, 이 누룩들, 또 어렸을 때부터 심, 잘못 심겨진 이 누룩들, 주님 우리가 분별해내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 주님의 말씀으로 순결하며 깨끗해질 수 있도록 예수님의 그 보혈로 우리를 씻겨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씻겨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씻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씻겨주시어서 아버지, 이제 우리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주의 백성으로 아버지 우리가 나침반을 흔들리지 아니하고 고정시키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나아가는 그 길 속에 우리의 생각을 방해하고 우리의 가치관을 방해하는 이런 누룩들이 우리의 믿음을 변질시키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